안에서 활용 사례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다면 메타버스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고 있어야 할 역량에 대해서 조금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이 책은 디지털 바벨론 시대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에요. 생명의 말씀사에서 나온 책인데 데이비드 키드먼과 마크 메들록이라는 사람이 책을 썼는데 디지털 이 공간이 그 바벨론 시대에 다니엘이 바벨론의 문물을 습득했잖아요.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 안에서 이제 교육을 받았지만 구별되고 또 믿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 다니엘과 세 친구 사드렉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거룩하고 믿음을 행해서 보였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이들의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표시했던 것처럼 이 디지털 바벨론 시대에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 새로운 문물들, 특히 메타버스 안에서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우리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습득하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 이것들을 제공해서 아이들이 노출이 되면 그것들이 놀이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미있게 그것들을 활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앞으로 활동하는 20년 후에는 이런 세계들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 가치관들을 심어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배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취할 것들을 취하고 우리가 거기 안에서 재생산해야 할 것들을 재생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구별되면서 자신의 그 매일 기도 생활과 하나님의 말씀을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또 기도하고 자기의 모습들을 점검하면서 물들지 않지만 그것들을 섭렵해서 어떻게 해요? 리더의 역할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 말씀 다니엘 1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예, 정복자들의 언어와 문화, 철학과 지식을 배워서 그들의 문화에 물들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실 세계에 우리도 반영을 하는 이 메타버스의 공간의 다양한 이런 개념들이 터부시하거나 배척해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리고 새롭게 창조해낼 새로운 기술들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우리가 그것들을 가지고 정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은 어떻게 했냐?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불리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경쟁자들을 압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룩하게 지녀왔던 것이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세도 그렇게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그 결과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구별된 삶을 산 이들에게 구원에 이르게 하셨고 그들에게 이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보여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문물들을 습득하고 하나님 나라와 영토를 확장을 위해서 끊임없이 창조하는 그런 능력들을 개발하고 많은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많은 사람들한테 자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명령대로 우리가 이 복음의 영역이 메타버스 영역까지 하나님의 영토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전심전력을 다해서 우리가 공부하는데 <clears throat> 시간과 노력과 또 용기를 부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이 불무에서 건져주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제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뭐였죠? 하나님은 당신은 하나님이 창조주심을 믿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시작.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심을 믿습니까? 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부어주셨겠죠? 권세도 부어주셨겠죠? 세 번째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를 다스릴 특권을 받았음을 믿습니까? 아멘. 네. 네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술을 이렇게 많이 발전되어 있는 것들을 통해서도 너희들이 리더가 돼. 그래서 영토 확장해. 그리고 복음의 메시지를 창조해내. 그것이 너희들의 역할이고 내가 너희들을 기뻐하는 일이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literacy, 네, 문해력, 우리가 이것이 디지털 literacy, 우리가 이런 기술적인 것도 알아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Bible literacy, Holy Spirit literacy를 하나님 마음을 캐치해내는 것, 그것을 우리가 묵상을 통해서 우리네 교회에 하고 있는 이 묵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오늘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를 계속 듣고 듣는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아, 오늘은 이런 빅데이터에 대해서 하나님 알기를 원해? 그러면 빅데이터를 공부할 수 있는 로드맵을 그리는 거예요. 스터디 로드맵을 여러분들이 구성을 해보는 거예요. 키워드를 하나 검색을 하다 보면 거기에 딸려있는 다른 키워드들이 있는데 내가 몰라. 그러면 그 키워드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길을 찾아갈 때마다 새로운 지식들을 습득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점검하면서 이렇게 로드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면 좋아 라고 여러분들이 제시해 줄 수 있도록 먼저 가는 사람이 리더이고 그런 역할들을 하는 사람들이 이끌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영적인 literacy를 개발하라는 것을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나님 어떤 것들이 이 디지털 바벨론 시대에 필요한 역량일까요? 물어봤더니 Bible literacy, 네. 이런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것, 그리고 이렇게 창의력, 네, creativity를 여러분들이 향상시키고, 그리고 이런 일을 할 때 두려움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거 내가 만졌다가 컴퓨터 고장 나면 어떡해? 저거 비싼 건데 어떡하나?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봤자 기계예요. 수리하면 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용기를 갖는 것은 무엇을 바탕으로 하냐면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지 않고 어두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쳐주고 새로운 영역을 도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안다면, 그런 믿음이 생긴다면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한 걸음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쳐줄 수 있는 땅이 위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용기고 그것을 바탕하고 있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가상 공간 안에, 그러니까 웹상에서도 이제 데이터들을 검색을 하다 보면 기독교인인 것 같지만 기독교인이 아닌 것처럼 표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가 성경 말씀과 영적인 능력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분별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신천지에서 쓰고 있는 용어들이 있잖아요. 그런 용어들을 내 주변에 있던 사람이 그런 용어를 썼어. 그러면 저 용어를 왜 쓰지? 라고 검색을 해보면 그게 신천지에 쓰는 용어더라 라고 하면 그 사람이 암암리에 아, 저 사람은 그거구나 라는 것을 분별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어떤 케이스는 논문을 썼는데 그 오순절 계통에다가 논문을 투고를 했어요. 근데 그 논문의 내용에 백 데이터를 쓰는 것이 그 몰몬교에 있는 사이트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그런 것들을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우리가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아, 이거 이상하다. 왜 오순절 계통에 순복음 계통에 와서 논문을 제시를 하면서 몰몬교에 있는 사이트를 굳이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이런 논문을 썼을까? 라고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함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들을 분별해서 옳고 그른지를 분별해낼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 논문이 게재가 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게 나는 오순절에서 인정받은 사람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캐치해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돼요. 리더는 그런 것들을 캐치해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몰입형일 때는 정말 즐거움이 있어요. 3시간, 4시간, 5시간을 앉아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어떻게 돼요? 기쁨이 올라오죠. 그리고 환희가 느끼면서 하나님 진짜 내가 이거 할 수 있습니다라는 용기도 생기고 막 기쁨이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자기가 좋아하고 기쁨에 몰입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그런 것들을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컴퓨터를 가르치는데 어떤 아이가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리는 솜씨가 엄청나게 너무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넌 언제부터 이런 걸 그렸니? 그랬더니 지금 5학년인데 나는 1학년 때부터 내 길은 그림 그리는 거다, 만화를 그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그러면 한 그림 그리는데 얼마나 걸렸니? 그랬더니 이틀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직업군이 새로 새로 생기는 거예요. 이런 기능을 모르면 제페토나 이런 캐릭터들을 만드는 옷 같은 거를 그림으로 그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인체에 대한 그런 그 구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그 만화를 그리다 보면 그것들을 많이 따라해 보기 때문에 알아요. 그런 애들이 앞으로 그런 활동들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애들이 자기가 관심이 있는 분야가 있다면 칭찬해주고 계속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지금은 없는 직업도 20년 후에는 얼마든지 많이 직업군들이 생겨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 그리고 또 교회에서든 리더의 역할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격려해주고 그들이 그것들에 몰입하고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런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일을 할 때에는 엉덩이 싸움이에요. 공부하는 거는 엉덩이 싸움이에요. 제가 체격 중에서 이제 엉덩이, 예, <laughs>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제 앉아 있기 때문에 예, 다릅니다. 네, 신체적 구조에. 예. 이게 왜 그러냐? 인내를 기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 뭐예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그런 자세를 통해서 인내를 알게 되고 육체적으로 힘들지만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맛보아 알았을 때 그 기쁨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인내를 참는데 공부를 할 때는 인내가 필요해요. 네. 새로운 거를 머리에 내 속에다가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예요. 흔적을 남기는 거잖아요. 마커하는 거잖아요. 그게 어렵지 안 어렵겠어요? 그렇지만 내가 참고 인내하면서 학습하는 거고 그 안에서의 즐거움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 리더는 뭐예요? 그것들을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것들을 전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고 크리스찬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묵상, 말씀 묵상, 또 창의력을 가지고 또 용기를 가지고, 용기를 바탕으로 하는 것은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그리고 영적인 분별함을 가지고 또 이 몰입형으로 기쁨을 가지고 또 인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런 메타세계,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갖추어야 할 역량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안 나왔었구나. 네, 이런 것들 네, 한번 보시고. 자, 그래서 Bible literacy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창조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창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용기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앞이 안 보여도 믿음으로 내딛는 거. 그럴 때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새로운 공부하는 거 지끈지끈하고 용기가 안 생겨서 고장날 것 같아서 안 하지만 거기에 용기를 내서 하게 되면 새로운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영토 확장을 위해서 활용이 된다라는 거, 그것을 용기 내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기준을 바탕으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는 거, 핸들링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쁨은 뭐냐? 기쁨. 예, 기쁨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개발해서 정말 몰입하는 몰입의 기쁨, 공부의 기쁨을 찾아가는 것을 이제 rejoice라고 얘기해 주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죠? 인내. 여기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patience. 예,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참고 견디고 공부하는 거. 엉덩이 싸움이라고 얘기했죠. 예, 오래 앉아서 공부하는 거, 또 오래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고 하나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 줄 수가 있겠지요. 네. 근데 여기 이게 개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래도 되게 열심히 듣고 있는 걸 보면서 하나님이 굉장히 많이 칭찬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우리네 교회는 리더의 역할로서 메타버스의 시작이 어디라고 그랬죠? 어디서부터 시작되죠? 네, 우리네 교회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 따라해 봅시다. 창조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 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학습 정리할까요? 넘어갈까요?
네, 짧게 그냥 이런 4차원의 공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갖춰야 할 역량 중에서 이 6가지 영역의 핵심 기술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기반 바탕으로 가지고 가서 메타버스는 가상현실과 현실 세계를 접목시켜서 그 공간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4가지 영역으로 살펴봤어요. 증강현실, 그리고 lifelogging, mirror world, 가상세계. 이런 세계 안에서 이 영역들을 우리가 다스리고 정복하고 창조해낼 수 있도록 역량을 길러야 되는데 어떤 역량? 이런 특징이 있어요. 엄청 급속하게 빠르게 발전이 되고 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이것들 하나하나 공부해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섭렵했을 때 메타버스 승차권을 발급받아서 여러분들이 버스 타고 붕붕붕 이렇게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여러분들이 리더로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생각하시면서 이들이 바벨론 시대에 포로로 갔지만 리더였어요. 그래서 세 명의 그 나라가 바뀌고 왕들이 네 번이나 바뀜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은 그 리더의 역할들을 감당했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았고 창조적이었고 그리고 용기를 냈고 그리고 영적인 분별함을 가졌고 그리고 기쁨, 참된 기쁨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이 메타본가 안에서 여러분들이 꼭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창조하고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자, 예. 이제 할렐루야. 네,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굿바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굿바이. 굿바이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God be with you. 여러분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진짜 영역을 확장하고 하나님의 복음의 미디어 선교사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아멘.